안녕하세요. 사진 IT 크리에이터 자유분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그 오브 레전드와 로지텍 G가 파트너십을 통해서 만들어진 KDA universe gaming gear들 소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풀세트에 gaming 이어폰이 빠진 상태이고요. 요 KDA 같은 경우에는 롤과 평행 세계관으로 2018년 롤드컵을 기념하여 만들어진 K-팝 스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K-팝의 걸그룹을 스킨화해서 롤에 있는 챔프들의 기념 굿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열을 해보면 요 KDA G733 무선 gaming 헤드셋이 있고요. KDA G304 무선 gaming 마우스, G502 HERO K/DA 게이밍 마우스, G PRO K/DA 키보드, 그리고 아래에 있는 G840 K/DA 장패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빠져있는 KDA 세트 같은 경우에는 G333 gaming 이어폰이 있고요. 아무래도 리그 오브 레전드 세계관을 컴퓨터 책상 앞으로 가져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단순히 롤을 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gaming room을 꾸미는 듯한 기분이 들어서 롤을 즐겨하시는 분들에게 흥미로운 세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먼저 G PRO K/DA 키보드 먼저 소개드려 보도록 할게요. GX brown tactile 스위치가 특징이고요. 캡을 제거를 해보면 갈축 스위치가 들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Tenkeyless 배열이고요. 적축보다는 타건감이 확실히 느껴지고 청축보다는 조용한 느낌이라 딱 중간점에 위치한 키보드라서 갈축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죠. 그 다음에 RGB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G 허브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여기 있는 이제 로지텍 gaming gear들과 동기화를 시켜주게 되면 동일한 RGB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KDA 로고가 들어가 있고 gaming gear다운 외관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게임 모드 버튼이 있고 조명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선인데 유선 케이블을 분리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여드리면 미끄럼 방지 패드가 5개 부착이 되어 있고 높낮이 거치대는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KDA G733 무선 gaming 헤드셋입니다. 유무선 겸용이고요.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착탈식으로 되어 있어서 마이크가 필요한 경우에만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에 RGB가 지금 보이는데 사용시간은 LED off 상태로 29시간, LED on 상태로 20시간입니다. 상단 헤어밴드 같은 경우에는 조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크게 무게중심이 상단부에 가해지지 않기 때문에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한 느낌을 주는 헤어밴드 스타일입니다. Light Sync RGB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측면부에 KDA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KDA 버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지금 C타입 포트, 전원 버튼, 볼륨 조절용 조작 다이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게임패드 같은 경우에는 G804 K/DA XL 장패드고요. 여기 음악 그룹인 KDA 멤버들이 곳곳에 눈에 들어오고 전체적으로 마우스 움직임 때 걸리적거리지 않고 부드러운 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K/DA G304 무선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라이트 스피드 기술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HERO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DPI는 200에서 12,000까지 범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이 무선 마우스 같은 경우에 이제 충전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AA 타입 배터리를 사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배터리를 사용을 하게 되면 최대 250시간 정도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버튼 같은 경우에는 6개의 프로그래밍 가능한 버튼이 있고요. 안쪽에 리시버가 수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대칭형 마우스이고요. 왼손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두 마우스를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보다 그립감이나 조작성을 강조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G502 HERO K/DA 같은 경우에는 버튼이 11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보다 확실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요. 센서 같은 경우에는 HERO 25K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200에서 25,600까지 DPI 조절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움직임도 전체적으로 부드럽고요. 그립감은 확실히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KDA에 특화된 디자인이고 이 바닥면에 보시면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서 이 안쪽에 추를 넣어서 무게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아무것도 추가 없을 때도 딱 좋은 그립감과 움직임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버튼이 일단 많기 때문에 뭐 일반적인 게임의 목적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작업을 하는 용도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G 허브 지원을 하고 있고요. 키보드와 동기화를 해서 조명 색상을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측면 버튼을 누르게 되면 DPI가 조절이 되면서 측면부에 조명이 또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특정 제품을 소개드린다기보다는 리그 오브 레전드와 로지텍 G 라인업이 협업을 해서 나온 KDA gaming 기어들을 간략히 소개드려보는 정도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